1분 안에 숨어있는 나 찾으면 돼.
뭐야, 나 잡아봐라야 뭐야?
나 먼저 숨을게. 내가 또 아주 기막히게 숨어보겠어. 오케이. 자, 1분 시작한다. 준비, 시작!
뭐야, 용암밖에 없는데요?
어딘가에 길이 있을 거야.
어, 뭐가 때려졌다. 뭐가 때려졌는데?
벌써 찾았다고? 이러면 안 되는데?
잠깐만. 어, 보트를 먹었는데? 어, 뭐야?
뭐야, 왜 이렇게 똑똑해? 왜 벌써 찾았어?
어떻게 해야지 저 누나를 잘 잡았다고 소문이 날란가?
아니, 나 너한테 안 잡힐 건데?
오케이, 내가 바로 가줄게 그냥.
뭔데? 어떻게 올려는 건데? 어떻게 올려는 건데? 뭐야, 여기까지 왔어.
이렇게. 아씨, 아, 까비.
아이, 그런 방법으로는 안 되지.
내려가!
오, 잠시만, 잠시만.
이것도 똑같은 수법 아니야?
선생님, 잠시만요.
피가 없다 누나. 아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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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왔어, 왔어. 뭐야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어, 뭐야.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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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
여기로 온다고? 잠시만, 나 도망갈래, 나 도망갈래.
아!
옥규야, 안녕?
어? 일로 와이!
에이, 들켰어.